고양이를 버리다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세월에 잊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세월에 자꾸만 떠오르는 것이 있다. 어느 여름날 나는 아버지와 함께 고양이를 버리러 바닷가를 갔다. 처음으로 털어놓는 무라카미 하루키의 시간들. 아버지의 시간에서부터 쌓아올린 단 하나의 서사. 내가 이 글에서 쓰고 싶었던 한 가지는 전쟁이 한 인간의 삶과 정신의 삶과 정신을 얼마나 크고 깊게 바꿔놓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일본의 유명한 작가로 이전에는 일본 문학의 사소설풍 서사에서 약간 거리를 둔 적이 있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자신의 아버지와의 관계, 그리고 아버지의 전쟁 경험 등 개인적인 주제에 대해 깊게 다루었습니다. 이 작품은 아버지의 일생, 중일전쟁 참전, 교직 생활, 그리고 병으로의 투병 등을 통해 무라카미 자신의 존재론적 및 문학적 기반을 탐구합니다. 무라카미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복잡했으며 특히 아버지의 전쟁 경험과 관련하여 많은 충격과 트라우마를 겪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버지가 중국군 포로를 군도로 죽인 사건은 무라카미에게 큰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 무라카미는 아버지와의 복잡한 관계와 그의 전쟁 경험, 그리고 그 경험이 자신의 작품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무라카미는 작가로서의 책무를 강조하며 이런 어려운 주제에 대해 쓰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는 역사 수정주의를 비판하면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을 정확하게 기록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작품은 독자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았으며 일부 극우 역사 수정주의자들로부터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라카미의 진솔한 자기반성과 고백은 많은 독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이전 작품과의 연결점을 찾는 것도 흥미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작가는 고양이를 버리러 갔던 얘기부터 쓰기 시작하니 글이 의외로 술술 풀렸다고 하지만 쉼표를 가득 넣은 문장들에서 일말의 머뭇거림이 느껴진다. 이상은 옮긴이 김난주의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라카미 하루키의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광활한 대지를 향해 내리는 방대한 빗방울에 이름 없는 한 방울에 지나지 않는다. 고유하기는 하지만 교환 가능한 한 방울이다. 그러나 그 한 방울의 빗물에는 한 방울의 빗물 나름의 생각이 있다. 빗물 한 방울의 역사가 있고 그걸 계승해 간다는 한 방울로서의 책무가 있다. 우리는 그걸 잊어서는 안 되리라.